S 빼기 C가 2분의 1이에요. 일단 양변 제곱하겠습니다. S제곱 마이너스 2SC 플러스 C제곱은 4분의 1이에요. 그러면 1 빼기 2SC가 4분의 1이라고 해서 1 빼기 4분의 1은 2SC, 4분의 3이 2SC, SC는 8분의 3이 되겠네요. 자, S세제곱 빼기 C세제곱은 S 빼기 C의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3 SC 가로치고 S 빼기 C가 되겠습니다. 요거를 세제곱합니다. 요걸 세제곱하니까 8분의 1 3 곱하기 SC가 8분의 3으로 구해놨어요. 그 다음에 요것이 바로 요거죠. 2분의 1. 그래서 8분의 1 더하기 16분의 9가 나옵니다. 여기다 2 곱하고 2 곱할게요. 16분의 11이 나오겠네요.